시작하자마자 시그마로 해야겠어. 어차피 또 8이네. 시그마를 해야겠어. 진짜 아, 좀 이기자. 어? 아니 저번에도 진짜 닭갈비님이 미션 걸어줘가지고 어? 미션 걸어준 그 스팸 세 판 빼고 다 이겼어. 아, 이게 말이 되냐고.
둔피님 마이크 되세요?
그 미션 세 판 빼고 나머지 다 이기고 세 판만 졌다니까?
둔피님.
둔피야 저 부수지마 제발.
어, 헤이 둔피.
둔피야 부수지마. 나 각폭 날려야 돼.
뭐야?
맞아라. 탁 맞았죠? <laughs> 9퍼야? 9퍼면 한 명 맞고 주변에 한 두 명 더 맞은 건데.
라이프.
먹죠.
아, 오케이, 오케이. 둔피님 우클릭 연계하죠? 지금 쓸래요?
좀 안 되면 얘네 위도랑 서로라서.
아, 오케이. 우클릭 연계해요. 해봐요. 해봐요. 가능? 정말에? 오케이.
연계?
야, 인스타 개피.
나이스 컷. 나이스 컷.
생기자, 생기자.
둔피님 저기 방 안에 가네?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날릴게. 오케이.
그렇지. 맞아라. 컷. 레킹볼 뭐야? 좋았다. 벌써 75%야.
야, 레킹볼 돌았거든? 뒤 봐줘야 돼.
개피야. 충분히 할 수 있다.
둔피 살 수 있어요?
할 수 있나 둔피가? 아,
빼시고, 빼시고. 야, 레킹볼 개피.
개피 컷이야.
그냥 끌면 제가 맞출게요. 말 안 하고 쳐도 돼.
그렇지.
네, 오케이. 정면 한번 우리 날려볼게요. 까비.
빼면서, 빼면서.
상당히 아픈데?
쳐도 돼. 리퍼.
컷. 그렇지.
둔피 개피, 둔피 개피.
개피야. 나이스 컷. 좋아요.
내 빛 빠졌다.
막을 수 있다. 할만하다 이거 진짜로. 와.
또 원팀이에요?
들어와. 들어와.
새벽이 빌런들이 많구나.
들어와. 아, 쟤 뭐하냐. 어이, 어이씨구?
개피야. 그렇지, 컷. 둔피야, 뭐하냐. 드디어 이기나요? 진짜 드디어 이기나요, 드디어.
야, 괜히 나가서 죽으면 안 돼. 얘들아, 해야 돼.
맞아, 그것도 맞는 소리야. 그것도 맞는 소리야. 아야야야, 아픈. 아, 좋았어.
얘들 방에 들어오면 플레이 쓸게.
내 기분 뺐다. 무시해. 자, 오리사 나왔죠?
쓸게. 뭐라
상당히 아픈데? 아, 둠피 죽었다. 큰일 났다.
그럼 아,
아, 아깝다, 씨. 아, 이거 아까워라. 서로 서서히 빼면서 있는 거지, 뭐야.
우리 도는 거 없어요. 방금.
호루를.
누가 한 명 돌았다고 우리가 다 빠져야 돼?
그것도 맞아.
마이크도 안 해놓고 그렇게 얘기하면은 정치밖에 나지.
맞아, 그건 정치야. 많이 잘하네. 근데 그 정치로 인해서 던지지 마. 팩폭 당했다고 던지지 마. 팩폭 당했다고 던지지 마, 제발. 대충 날려. 아무나 맞아라! 까비. 일로 온다. 그렇지, 컷.
야, 거점으로 빼자. 거점으로 빠지자.
개피.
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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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
그렇지, 컷.
아이고, 컷.
개피. 나이스. 좋아요. 진짜 잘하고, 이건 이길만하다. 이길만한 자격이 있다, 이거는. 진짜로. 맞아, 아니야? 맞지? 맞아. 1분 남았어요, 1분. 충분히 막을 수 있어. 이거 정면이야? 궁 쓴다! 그렇지! 아!
에피. 잡았네. 자, 방벽 채울게요. 막턴이야, 막턴. 우리 오리사궁도 있고 둔피궁도 있고. 들어오실? 왕. 하위. 왕. <laughs> 들어와 이씨. 좋았어. 좋았어. 승리까지 거의 다 왔다 진짜로. 에이, 이것도 완막만 안 당하면 되잖아, 그치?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실력상 우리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맞죠? 실력상 우리가 더 잘합니다. 다이나마이트 밑에 깔린 거 시프트로 먹어지나? 안 먹어봤네. 아! 아파 씨. 구도 나쁘지 않은데?
오른쪽 필, 오른쪽 필, 오른쪽 필, 오른쪽 필, 오른쪽 필.
비님 어디 있어요? 연기하죠? 야,
구도 나쁘지 않은데?
나가지.
마.
구도 나쁘지 않은데? 구도 나쁘지 않은데? 뭐야?
역시 게임을 하면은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죽는 거야.
상대 싸운다. <laughs> 상대 싸우죠? 상대가 싸우고 있다?
1위 1 도와.
우리한텐 좋은 겁니다. 왜?
누구야?
상대는 이미 멘탈이 터져서 이기고 싶은 생각이 없어진 거 아니야 지금, 그치?
누구지?
아파 이씨.
끝나고 DM 걸게.
저런 친구 있으면 걸러. 아는 사람이면.
나한테 안 예.
거점 들어와야 돼 니네. 들어와야 된다고.
아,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그렇지. 야, 좋았다. 4금이야. 4금이면 칭찬 카드가 안 뜰 수가 없어. 그쵸? 4금이면 칭찬 카드 안 뜰 수가 없고, 그리고 승리했고 금메달 하나 있고. 야, 다 성공했네. 다 성공했어. 나이스. 좋았다. 다이나마이트 10% 안 먹혀요. 그래요? 그렇구나. 내가 그걸 실험 안 해봤네.
빵, 탕, 땅.
그냥 모르겠어요, 잘.
뭐야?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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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좋은지 모르겠어요.
오, 좋아. 칭찬카드 당연히 뜨지. 안 뜰 수가 없지. 칭찬카드 안 뜰 수가 없잖아요. 당연하잖아요. 그죠? 나이스. 좋았다, 좋았어. 이 판은 솔직히 전판 같은 경우는 져야 돼. 아하, 이럴 수가.
12시에 잘라고 했는데. 수고하셔요. 잘 보고 잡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닭갈비님께서 이거를 또 미션, 승리 미션 플러스 칭찬카드 미션 플러스 금메달 미션까지 다 성공했다면서 3만원 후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12시에 잘라고 했는데 엘보가 이렇게 불쌍해가지고 엘보 이길 때 됐는데 왜 내가 미션 걸면은 먹질 못하냐면서 내가 기회 더 주겠다면서 아주 깔끔한 판단으로다가 3만원 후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꿀잠, 저보다 훨씬 더 꿀잠 주무시길 바라겠습니다. 닭갈비님께서 3만원 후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이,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좋았어. 아, 나도 기분이 좋네. 어?